자, 12번 문제는 삼각형 ABC에서 이것의 비율이 3대 5대 7이다. 자, 얘가 3대 5대 7이면 뭐도 3대 5대 7이냐면 각각의 변의 길이의 비도 3대 5대 7이야. 그치? 그런데 이 C의 길이의 크기가 가장 크죠. 그러면 그것의 내각의 크기도 무조건 크다라고 교과서 설명하기에서 증명했었지. 그러니까 이 삼각형은 C의 길이가 제일 길고 A 길이가 제일 짧고 이런 식으로 생긴 삼각형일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ABC가 이렇게 됐고 요만큼이 3대 5대 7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얘를 3K, 5K, 7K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그것의 내각의 크기를 구하세요 했으니까 결국 C의 크기에 관련된 걸 풀어내라. 그런데 세 개의 변에 대해서 정보가 나와 있으니까 코사인 법칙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겠죠. 그러면 코사인 C는 2 곱하기 3K 곱하기 5K 분의 3K의 제곱 플러스 5K의 제곱 마이너스 7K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럼 계산을 하면 30K의 제곱, 그리고 이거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15K의 제곱. 그래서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자, 삼각형의 내각의 합 중에 하나의 각이 코사인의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단위원으로 됐을 때 삼각형의 코사인 값, 동경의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그러면 이렇게 생긴 동경이겠지. 즉 C는 120도가 되겠죠. 됐지?